예, 아버지 지금 타석에 선 게 주엽이에요. 아, 일 번 타자로 나오는 거예요.
그 시작하는 거 바로?
예, 일 번 타자로 나오는 거예요.
진짜?
음, 보세요. 예, 예, 예.
바로 시작하는 거예요. 음.
시작했어요?
어디서 볼 수 있는 거야?
예.
예, 안녕하십니까. 아, 이천십이 년 십일월 십팔 일 사당초에 원정을 와서 예, 중대초와 이수초의 연습 경기가 시작했습니다.
십팔?
네, 오늘 중대초하고는 삼 차전이죠. 네, 일 차전은 팔 대 이로 이겼었고 이 차전 어제 십 대 팔로 난타전 끝에 승리를 냈습니다.
네, 그렇네요.
네, 일 회 초 이수초 공격 시작됩니다.
응.
일 번 타자 이주혁.
지방방송 좀 꺼주세요.
네, 초구 스트라이크. 어제 오 타수 삼 안타를 쳤었죠. 네, 타격감이 뭐 상당히 좋은 상태입니다.
어, 그냥 저냥. 응. 아우, 뭐 들세 들세.
아, 떨어지는 볼, 낮은 볼.
밥을 언제 먹어도. 아유.
헛스윙. 아, 바깥쪽 낮은 코스 좋은 코스 들어왔는데 헛스윙이 되네요.
어두워.
풀카운트 원볼에 투 스트라이크.
예.
아, 변화구에 삼진을 당하네요.
아니, 우리 애들이 저걸 당하더라고. 아.
첫 타수 아깝습니다.
우리 애들이 저 커브를 당하더라고, 계속.
삼진으로 물러난 이주혁 선수. 자, 이 번 타자 황상현.
어제 왼쪽 커브를. 아. 아니.
아, 좀 볼은 그렇게 빠른 것 같진 않은데 제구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. 변화구도 각이 좀 있고. 네. 배팅! 아, 일루 땅볼이네요.
상현이 더 빠른데?
아유, 아깝습니다.
뭐야, 벌써 투아웃이야?
삼 번 타자 지환이가 나왔습니다.
응? 홈런 타자.
어제 솔로 홈런을 때렸었죠. 네, 장타력이 돋보이는 우리 지환입니다. 네, 어떤 타격을 보여줄지. 일 구! 아, 아깝습니다. 가르지를 못하냈네요.
어저께 중대 애들이 아닌데?
유격수 땅볼로 일 회 삼 자 은퇴로 끝났습니다.
<laughs> 어휴, 수비가 깔끔한데 애들이?